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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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가는 걸로 하네요. 오 분 십 분 안에 못 오면 못 가는 걸로.
여기가 아닌갑다.
폭포로 가고 있잖아 여기.
아유, 안녕하십니까.
파이팅.
안녕하세요. 오늘은 상공
오늘 어디, 어디 가시는 거예요 오늘?
설악산.
설악산인데 설악산도 어디 뭐
폭포를 갑니다. 폭포.
항, 황토성?
네, 황토성 폭포를 갈 예정이고요.
어. 네.
어, 산행 시간은 한 세 시간에서 세 시간 반 정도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 빡센데, 빡센데.
하나, 둘, 셋, one, two, three.
예, 아주.
유격.
어, 새벽에 해달라고 그때, 그때 그렇게 이야기하신 것 같아요.
아, 우리 거 다 저기 타고 있는데 안 나오시네. 있잖아. 점프 사진.
그러면 안 되는데. 네? 그러면 안 되는데.
파이팅!
화이팅!
아, 이 아름다운 폭포를 보고 무슨 생각이 드시나요?
길다.
어, 길다. 어, 그거 외에는 생각은 없어?
길다 하얗다.
어, 좋다.
아, 물이 깊다.
어, 깊다. 어.
하나, 둘, 셋.
자, 오늘 오늘 기분을 표현하나, 표현한다면 어떤 표현? 아,
할 말을 잃었다.
어, 다시 한번 큐, 큐.
오늘의 이 모든 것이 다 좋아요.
어, 뭐야? 상공티비 리포트 이제 리포트.
딱, 딱 그냥 붙으세요, 이렇게. 이렇게. 어, 대표님.
누가 갖고 있나?
하나, 둘, 셋.
안 올라왔나 본데?
복기영 대표님한테.
아,
아니, 없는 거 아니야?